강원도청사 신축 문제에 대해서 원주시의회가 제대로 된 공론화를 요구하고 있는데요. 춘천의 정치권은 공론화 요구를 비판하며 춘천 신축이 정답이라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1957년 문을 연 강원도청 건물, 지어진 지 62년, 안전등급 C, 진도 5.5 이상 지진 발생 시 붕괴, 도청 청사 보수 또는 신축 문제가 나온 핵심 이유입니다. 그런데 도청 신축을 놓고 지역 갈등 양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원주시의회는 지난 17일 도청 이전 문제를 전 도민 대상으로 공론화하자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. 춘천 내 도청 신축이라는 강원도 입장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겁니다. 이에 대해 춘천 지역 여야 정당이 응답을 보냈습니다. 춘천 지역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도청이 춘천에 있다고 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이 어렵다는 원주시의회 발언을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 그러면서 2005년 원주시가 기업도시와 혁신도시에 동시 선정된 것은 전국적으로 유례가 없는 국가적 특혜였다며 다른 지역의 눈물과 양보로 현재 발전의 배경을 얻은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
이 도청을 옮긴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입니까? 근데 이렇게 뭐 때만 되면 한 번씩 불쑥불쑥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강원 도민들 전체적인 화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.
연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통상적으로
더불어민주당 춘천지역위원회도 강원도청 신축과 관련한 토론회를 열고 문제를 공론화했습니다.
그래서 이미 강원도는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춘천 통해 가지고 그 스케줄이 정해진 그 마을 계획들이 통장회담이 1년이 지난 날이
허영 도당위원장은 도청 신축과 타 지역 이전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며 수천억 원 예산도 걸린 문제라고 밝혔습니다. 경북도청, 충남도청 이전의 경우 청사가 광역시 땅에 있었기 때문에 신도시를 만들어 청사를 이전할 경우 국비가 지원됐지만 강원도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수천억 원 이전 예산을 오롯이 도민들이 부담해야 한다는 겁니다.
희망과 또 많은 절망들이 시에서 시로 도청을 이전한 경우에 있어서는 국비를 지원받지 못합니다. 온전하게 그 지자체에서 수천억에 되는 도청 이전 비용들을 다 부담을 해야 됩니다.
강원도 입장도 확고합니다. 안전 문제 때문에 보수나 신축을 고민하고 있는 것인데 뜬금없이 다른 지역으로 이전을 하니 마니 얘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. 강원도는 현 도지사 임기 안에 착공을 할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를 위해 올해 안에 TF팀을 구성해 내년 예산에 춘천에 도청을 신축하는 방안에 대한 용역 비용을 반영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.